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엘티제이 라텍스 접이식 간이 소파 침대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공간 절약이 뛰어나고 손님 방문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노아가구 잠이쿨쿨 쇼파베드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멋진 제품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3위입니다. 티야드 소파베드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5단 조절 좌식 의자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우수한 가성비로 거실 인테리어에 완벽하게 어울려 추천할 만합니다. 2위입니다. 무설치 낮잠 접이식 침대는 간편하게 펼쳐 사용 가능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6단계 각도 조절로 편안하게 쉴 수 있으며 튼튼한 구조와 수납 포켓 덕분에 휴식이 더 즐거워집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확실해요. 1위입니다. 엘티제이 라텍스 접이식 간이 소파 침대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남는 공간이 없어도 완벽한 휴식과 손님 맞이 준비가 가능합니다. 가성비도 뛰어나며 배송도 빠릅니다.